루닛의 충격적인 급락, 16% 하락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급락의 주인공, 이 급락을 만든 주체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까지는 매수를 잘 하고 있었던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갑자기 또 매도를 했는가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일단은 이 뉴스가 이렇게 나온 게 있어요, 여러분들. 적자 현금 위기에 처했다. 루닛 2027년에 흑자 전환되는 거 어렵다. 내년부터 생존 시험때에 오른다. 상장 폐지 위험이 있다라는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되게 웃긴 상황입니다. 사실 근데 이 루닛에 대한 어떤 재무적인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이전부터 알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이번에 이 적자 폭이 더 커지게 되면은 4년 연속 이런 흐름을 보이게 되고 26년에도 적자 흐름을 지속하게 된다면 최근 개선이 된 상장폐지 그 기준에 따라서 총 6년 적자폭을 보이게 되니까 2027년에 흑자전환이 되지 않아서 상장폐지가 될수 있다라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되게 여러분들 웃긴 게 뭐냐 하면은 결국에 이 재무에 대한 부분이 개선될 가능성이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재무에 대한 개, 선이 가능한가를 생각을 해보려면은, 실질적으로 이런 루닛 같은 기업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하고 있는 게 뭐가 있어요? 의료기기, 의료 AI, 이걸 바탕으로 국책, 국가 각, 과기부에게 과제 낙점까지 받았었죠? 여러분들 이런 흐름을 좀 생각을 해보신다면, 오히려 얘네들이 이 과제, 이걸 바탕으로 이 재무적인 부분 어디에 돈이 세죠, 여러분들? 일단 가장 큰 거, 인건비. 그리고 판관비. 그죠? 판관비. 그리고 투자하는 데 쓰는 비용들. 요 정도란 말이에요. 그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 과제하면은 과제비로 인건비는 다 주거든요. 판관비까지도 과제비로 다 메꿀 수 있어요. 투자도 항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그런 흐름들이 만들어질 수는 있다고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이 시점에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드리지만 지금 바이오 제약 쪽으로 수급이 흘러 들어가면서 여러분들 AI 반도체 쪽에서 수급이 빠져나왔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러면은 이 AI 반도체에서 수급이 빠져나온 그 구실은 뭐냐. 결국에 최근 가장 마지막에 거는 코어위브란 말이에요. 코어위브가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부분들 건설하는 거 기간이 지연됨에 따라서 얘네들 재무에 대한 부분들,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생각보다 좀 부담감이 커지는 부분인 것 같은데 라고 하면서 결국 이 실적에 대한 우려감, 실적을 바탕으로 생각해 봤을 때 적정 가격을 체크해 본다면 이 가격 대비 너무 고평가가 되어 있는 종목들이 많다. 어떤 거에? AI, 반도체 종목들에. 그래서 이러한 이유를 바탕으로 최근 미국 시장에서 하락이 크게 나오면서 그런 수급들이 어질로 들어갔어요. 바이오 제약 종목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그쪽 종목들이 다시 크게 반등하게 된 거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주식 시장에선 생존 전략이 딱한 가지라고 요 여러분들. 지금 이 루닛이 어떻게 되고, 저 어떻게 되고 그런 걸다 떠나서 여러분들 비중 나눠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루닛을 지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보유한 자산 전체군을 지키려면 지금 생존 전략은 이내 주식들의 실적을 바탕으로 적정 가격이 도대체 얼마에 책정될 수 있는가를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 루닛은 적자인데 어떻게 체크해? 적자인 기업도 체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 이거 같이 계산 좀 해보자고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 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수 있어요 <목소리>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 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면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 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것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또 하필이면 이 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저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함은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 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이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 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에 1740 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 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잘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두었죠. 아까 메디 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어 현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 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신호 주가 상승해 주는 모습이고요 sos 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정도 차트를 볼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에 1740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 이라고 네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드립니다 네, 사실 이 루닛에 대해서 혼자서도 그냥 가능하시게끔 이제 일목균형표 추가를 해서 보면은 원래 파란 구름 뚫기 어렵고 파란 구름 뚫고 나서는 조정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장기 입평선 구간 맞았으니까 이렇게 되는 건데 외국인 기관들이 팔면서 사실 좀 과하게 팔았죠. 요 구간 정도만 지켜주면서 오면 되는데 그래서 이거 저가 자리 여기 필시 사수해야 됩니다. 사수 이탈 시에는 솔직히 손절이 조금 더어 맞지 않을까라고 솔직히 생각하고요. 요 위로 이제 저가 지켜주면서, 이렇게 차분하게 올라오면은, 사실 상승 패턴 나오면서, 2000, 어차피 2027년 돼야지 상장 폐지잖아요. 그 전까지 이제 뭐 관리 종목, 환기 종목 들어가게 하겠지만, 그 안에 분명히 타점 잡아가지고 본전으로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은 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이탈 안 되게 관리 잘 하시고, 지금 진짜 집중하셔야 되는 순간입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여러분들 스스로 아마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근데 내가, 주식시장에 혼자서 초보자로 있는데 어떻게 내가 혼자서 대응을 하겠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좀 계실 것 같아서 또 특별하게 준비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 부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30만원 상당의 주식 분석 프로그램 제가 직접 코딩해서 판매를 계획 중인 제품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드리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 완성본의 디버깅을 위해서 구독자분들께 이 프로토타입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최종본이 완성되는 시점에는 이벤트를 종료할 예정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프로그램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사용해 보시면서 수익 내시는데 충분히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 그런 과정 속에서 버그가 있는 부분을 저에게 따로 이야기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프로토타입의 기간에 크게 구애받지 않게끔 사용하실 수 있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의 정석이죠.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분석을 모두 이 프로그램 안에서 진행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010-574-1에 1740번호 제 핸드폰 번호로 구독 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정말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구독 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제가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드리도록 할 거예요. 0 1 0 5 7 4 1 1 7 4 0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이거 성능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려보자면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성원에 힘입어서 우리나라 조선 관련 종목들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HJ중공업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HJ중공업, 물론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앞서 안내드렸던 대로 타점 잡고 들어가셔도 좋겠지만, 이 종목의 적정 가격은 어디인지, 차트 대응을 하는 건지, 매집 대응을 하는 건지, 이 종목의 대장은 누군지 분석을 할수 있어야 되겠죠. 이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 들어가야 하는지가 명확하게 나온다. 타점 예측 신호 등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 보시면, 우리는 빨, 노, 파. 세 가지 신호 등을 바탕으로 언제 진입을 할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빨간불에는 멈춰서야 하고 파란불에 움직여야 하겠죠. 자, 빨간불이 아닌 이 주황색 불이 들어왔던 요 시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려 보니까 대략적으로 25년도 9월이 되기 직전 타이밍에 우리가 진입할 수 있었다라는 걸알 수가 있죠. 이 부분 주황색으로 변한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그러면 9월이 되기 직전 요때쯤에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마침 이 자리에 매수 신호가 들어있고 이 자리가 7,600원 부근인데 이 종목의 예상 PER 기준으로 8,000원이 적정 주가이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매집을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끌고 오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를 제외 제외하고, 외국인 투자자와 연기금 투자자, 금융 투자자, 투신 투자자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홀딩해서 수익을 낼수 있는 겁니다. 어, 요것만 봤을 때는 딱히 별로 끌리는 것 같지 않은데요. 아, 그리고 이런 건전한 종목들 말고 어떤 테마성이 높은 종목들은 안 먹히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대왕고래에 대한 이야기를 강하게 끌어나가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었던 한국가스공사 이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에서 뻘겋게 물들고 강한 상승이 나타났는데요. 이 종목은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이 고점 자리에서 매도를 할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할수 있게 됩니다. 자 당연하게도 여기에서 검색란에 한국가스공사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여러분들 자동으로 이렇게 종목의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 계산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에서 분석 버튼을 클릭한 이후에 저는 10년치를 권장드리는데요. 10년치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하고, 타점 분석이 나오는데요. 어? 이거 생각보다 별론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쪽에 보시면 매수매도 신호를 급등락 관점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어때요? 바로 바뀌죠? 자 여러분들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했어야 되겠습니까? 답은 너무나도 뻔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전혀 성능에 문제가 있다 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010-5741-1740 번호로 구독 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연락을 남기시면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이 링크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무료로 받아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한국가스공사는 어때요? 너무 저렴하죠? 그리고 빨간 불에서 파란 불로 바뀌어가는 중이에요. 그죠? 자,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매집을 좀 해봐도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우측에 한국가스공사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슈라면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한국가스공사 영상 꼭 참고하시면서 구독 버튼 누르시기 바라고 구독 누르신 김에 아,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프로그램은 제가 아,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여러 분들이 이거 보면서 아 나는 근데 어떤 종목이 좋은 건지 잘 구분 못할 것 같은데 어떤 후보군을 추려야 할지 감이 안 오는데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이 회심의 일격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큰 수익을 낼수 있는 검증된 방법 소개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을 따라 사면 진짜 수익이 날까요 라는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2025년 7월 21일 자로 연구하고 시뮬레이션 하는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는 방법 자, 요런 방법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요 방법을 사용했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자동으로 필터링 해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매매 기준으로 종목을 매매하는 방법을 적용해 봤더니, 수익이 항상 시장 대비 오버 퍼퓸 하더라, 오버 슈팅을 내더라, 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을 제가 여기에 필터링을 해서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이 되게 올려놨습니다. 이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 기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증권 믿어볼 만하겠죠? 자동으로 필터링해 주는 기능이 여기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해 보셔라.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 나가는 거. 010-5741-4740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는 100% 무료로 어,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달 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왜100% 무료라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 주실 거니까 어, 100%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자, 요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보유 종목들, 그리고 관심 종목들 충분하게 올바른 대응 그 기준을 가지고 해 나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앞날이 짱짱해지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